헬브람? 예, 헬브람, 예. 자, 헬브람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헬브람 넣자. 깡디렌 역시 헬브람이지? 헬브람 인연은 그 스타프. 야, 공격 횟수가 3번이에요. 총 5개 카드가 나와요. 자, 그 다음 좀 tanky하게 가고 싶은데? 아, 처음이니까 좀 딜링 쪽으로 갈까요? 일단 debuffer가 필요가 없어. 근데 얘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니, 될 줄 알았지. <laughs> 헬브람, 예. 헬브람 장비는 맘의 걸로. 자, 헬브람 갑시다. 헬브람은 좀 잘 버티지 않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일단 구마멜은 아니네요. 네, 그 마신족 피해에다 이거 공 던지게 해버리니까 일단 필살기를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필살기를 못 쓴다. 아, 연이 섹시하다. 멀린 is very sexy. 3반도 안 돼요. 3반은 debuff 약공이잖아. debuff가 하나도 안 들어가요. 예, debuff가 하나도 안 들어가. 야, 근데 얘는 왜 333이에요? <laughs> 어이없는 게 금색 카드 333인데? 골 때리는데? 야, 이 금색 카드 333이야. What the fucking인데 이거? <clears throat> debuff 안 들어가요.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냥 debuff 캐릭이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제.
이건 경고다.
심지어 buff 해제까지 있어요. 그냥 금카 3장인데 무조건?
이건
이거 원래 금카 3장이에요. It's Merlin held gold card, 3 gold 3 card. What the fuck?
이건 경고다.
이거 때리는 건 랜덤 같아요. 요거 때리는 게 랜덤이네. 한 대씩 때리는 것 같은데? 사이좋게 너도 한 대, 너도 한 대, 너도 한 대. 뭐 그런 것 같아요. 사이좋게 좀 좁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래 보여요. 일단 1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발렌티를 넣게 되면 좀 잘 버티네요.
넌 날려라.
오우! 10만. 10만 좋고요, 딜. 딜 괜찮은데? 야, 딜 괜찮은데?
도망칠 방법은 없어.
와, 이거 아프다.
이건 경고다.
퍼펙트 큐브.
Perfect cube. 야, 필살기야. 예맹. 야, 카드 이상해. 뭘 have three cards, fucking. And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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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야, 이거 좀 이상한 거 아니야? What the? 이건 아니지. 아, 미친 변태 같은 새끼들. 이건 아니죠. <clears throat>
그럼 계속 가보실까? 예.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야, 멀린 머리에 저건 아니지.
이건 경고다.
이건 좀 아닌 걸로 보이는데. 그리고 양쪽에 쓰고, 그 다음 멀린이 마지막에 쓰네요. 스킬을 마지막에 씁니다. 그냥 전부 다 한 대씩인데? 너도 한 대, 너도 한 대, 너도 한 대인데요? 그냥 피 쓰지 말라네. 한 번에 카드 3개씩 줄여버리는데, 이거? <laughs> 야, 얘 카드 한 번에 3개씩 줄여. 어떻게 하냐? 야, 발렌티 카드 완전 계륵됐네, 이거. 어떻게 하지? <clears throat> 어?
그럼 이건 날려라.
필 맞아보자. 아니야. 진보스에선 필 맞는 거 아니야. 이 페이지 가서 어차피 맞아야 돼요. 딜 테스트 해야 되니까. Buff debuff 사용 불가인데? 야, 얘 스킬이 아프네.
이건 경고다.
Yes, fucking, fucking 발렌티 카드. 궁 맞아야 된다, 이번에. 예, 괜찮아. 이번에 맞아야 된다. 아, 좀 거지 같다. 아, 송 어서와. 궁 맞아봅시다.
이건 경고다. 이건
과연 궁은 누구한테 날아가나? 궁 맞으면 무조건 죽으면 문제가 있어요. 궁 뭐 괜찮네요. <clears throat> 궁 이 정도면 괜찮지.
이건 경고다.
야, 근데 많이 아프다. 필살기는 일단 무조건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필살기는 무조건 못 씁니다. 야, 이제 이거 뭐야 이거. 아, 이 연호 계속 쓰는구나 이제. 이거를 3랭업 해도 버프를 지워버려요.
인베이전 에로우. 이건 어때?
3랭업을 해도 버프를 지워버려요.
방법은 없어.
아, 데미지 되게 아프다 저거.
이건 경고다. 이건 경고다.
계속 금카드인데 이건?
퍼펙트 큐브.
계속 금카드예요. 야, 버프 이거 궁견제가 안 되는데? 궁견제 되네. 잠깐만, 얘 안 때렸냐? 웬일이야? 감사합니다. 아세요. 궁 들어갑니다. 아세요. 예. Come on, hey. 아세요. 궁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아세요. 궁 들어갑니다. 아세요. 궁 들어갑니다. 아씨, 안 죽었어. 미친. 안 죽었어.
이건 경고다.
옆에 쫄부터 죽여야 한다고? 반각된다고?
이건 경고다.
그냥 딜 잘 들어간대. 그래도 안 죽여도. 1페이지 그냥 넘어갈게요. 야, 안 죽는다고? 버프 삭제해버렸어요 얘가. <clears throat> 잠깐만. 아, 버프 디버프 없지? 피 얼마냐? 18,000? 랭업 하지마. 랭업은 2페이지 가서 하고 쓰레기 스킬 좀 버립시다. 분리수거 좀. 분리수거 좀 하고. 전지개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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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때? 자, 1페이지 일단 마무리하고 넘어갑시다. 야, 2페이지가 궁금해. 1페이지는 그냥 버틸 수 있는 걸 여러분도 확인하셨고 2페이지가 궁금합니다. 야, 수령글들, 예, 수령글 요번에 바뀌었다고 했어요. 아, 언니 자태가 일단 간지가 광분, 소멸, 버프 효과 해제예요. 얘 광분. 야, 이거 딜이 좀 센데? 생각보다. 야, 사망한 아구, 아, 맞네. 아. <laughs> 여러분들 체력 보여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체력 보이세요? 응? 이게 실질적으로는 한 40만 정도밖에 안 돼요. 한 50만도 안 돼. 근데 개성 때문에 옆에 쫄 죽여야 되네, 이제는. 네. 요번에는 이제 쫄을 죽이고 진행을 하는 식이네요. 쫄까지 다 죽여야 돼요. 결론적으로 얘를 죽여야 됩니다. 얘 피가 적기 때문에 얘를 죽여야 되네요. 결론적으로는 얘를 죽여야 돼요.
얘를 죽여야 되네. <clears throat>
Invasion Arrow. 이건 어때?
Do you like 고서? Yeah, I like your 고서. Yeah. <clears throat> 옆에 쪼를 다 죽여야 되네. 야, 너무 아프다 근데.
훌륭해.
관통률 증가야?
난
도발하다니. 아, 모기 가나요? 살려주세요. 그래, 한 방씩 때려주세요. 번갈아 가면서 때려주세요.
어리석구나.
야, 여기다 빙결해버리네. 야, 딜 안 들어가는데? <laughs> 야, 얘 딜 왜 이래 안 들어가? 야, 방어력이 7000밖에 안 되는데 딜이. 에스카 좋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이것저것 써봅시다. 일단 버프 효과 있으니까 버프 효과 때리고, 요거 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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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때리고. <clears throat> 일단 피 쓰지 마. 기다려봐. 어우, 딜 괜찮네.
그럼
일단 모기 피를 채워야 되는데? 아, 안 죽었어 이 새끼. 아, 죽여야 되는데 쟤.
훌륭해.
공증.
이건
아, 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clears throat> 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명심해. 깨는 게 중요한 건 아닌 거예요.
어리석구나.
깨는 게 중요한 거였으면 진작에 깼지. 여러분들 좀 무엇이 중요한지 좀 알아주세요. 무엇이 중요한지. 자, 이거는 피를 좀 채울게요.
Invasion Arrow. 그럼 이건 날려라. 그럼 계속 가보실까?
좀 아쉽지만 저기다 써야 돼. 자, 하나 죽였고요. 야, 이번에 주옥인데? <clears throat> 이번에 좀 주옥망이네.
어리석구나.
뭔 덱으로 깨고 있냐고요? 내 맘대로 덱. 내 맘대로 덱으로 하고 있습니다. 내 맘대로 덱.
이건 어때? 그럼 계속 가보실까?
계속 가보실까? 뿅. 얍.
나를
도발하다니. 아!
이건
경고다. 일단 필살기 못 쓰는 것 같아요. 이 페이지에서 얘한테 맞으면 필살기 못 쓰니까. <clears throat> 빙결이 요번에 누구한테 들어간지가 문제인데.
어리석구나.
빙결이 여기한테 들어왔네. 그럼 궁 맞아야 되는데 이제. 자, 카드 잘 들어왔습니다. 카드 개 잘 들어왔어요. 자, 궁. 궁. 카드 개 잘 들어왔네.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good job. 클리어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클리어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클리어가 쉬운 덱을 하는 게 목적이지 클리어를 하는 게 목적은 아니에요. 알고 계십시오. 여러분 왜 클리어 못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클리어 편한 덱을 찾는 거야. <clears throat> No is ban. Yeah, I'm ban. 나. 이번에 궁 맞아야 되는데 궁 데미지 한번 봅시다. 궁 데미지 한번 볼게요. 멀린 단일궁일 거 아니야. 일단 발렌티. 와! 맞아도 되겠네 이거. 야, 발렌티 개단단하구만.
어리석구나.
발렌티 개단단하네. 발렌티 good. 야, 발렌티 good. 야, 발렌티 개쩌네. 발렌티 개쩌는데? 생명기억 감소. 이제 이렇게 옆에 걸 애들 다 잡고 나면
계속 가보실까?
이제 얘 피가 많이 줄어버립니다.
나를
도발하다니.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예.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예.
어리석구나.
어리석구나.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17만 2천이지? 안 죽지 너. 야, 죽으면 잘라야 돼 이거.
이건 어때? 그럼 계속 가보실까?
오케이. <clears throat> 일단 궁 맞아봅시다. 예.
나를 도발하다니.
일단 클리어는 안 할 거예요 여러분들. 네, 클리어는 안 할 거니까 한 번밖에 플레이가 안 돼요.
어리석구나.
그래서 클리어를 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실패를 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나를 도발하다니.
<laughs> 날 도발하다니. 일단 얘 3렙 카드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야, 발렌티 괜찮은데?
어리석구나.
발렌티 괜찮은데요? 예상외로 되게 단단해.
궁 또 맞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모기 3만. 야, 궁 요번에 궁은 크게 뭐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어리석구나.
요번에 궁 데미지는 크게 뭐 별로 영향이 적은 것 같습니다. 궁 계속 맞아보겠습니다. <laughs> 맞는 거 좋아하니까 좀 맞아보겠습니다. 요리요, 요리, 흡혈 요리 먹었어요.
도발하다니.
추천덱 선정 이유요? 그건 뭐 게임 뽑기 하라고.
어리석구나.
뽑기 하라고. 에이, 알면서 뽑기 하라고 이 자식아. 눈치가 없냐. <laughs> 데미지는 그렇게 안 들어갑니다. 예. 데미지에 대해서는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어리석구나.
어리석구네. 이 덱 지금 서브에 SIL이에요. 괜찮은데? 예, 깨버리면 안 돼서 일부러 안 깨는 거예요.
날 도발하다니.
<clears throat> 알고 있어요.
어리석구나.
다음번에 SR 제리콘 한번 해봅시다. 일단 궁 한 대만 더 맞아볼게요. 야, 오토 돌려도 깨겠는디? 오토 돌려도 깨겠는데 이거?
어리석구나.
좀 뭐 버틸만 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버틸만 해요.
날 도발하다니.
날 도발하다니. 딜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와요. 예. 딜적인 면에서 좀 그렇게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버틸만 하다.
어리석구나.
자, 방금 들어와서 모르시겠죠? 한번 보세요. 네, 지금 아무 짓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무 짓도 안 하고 있어요. 글쎄요.
어리석구나.
얘 능력치 관통이나 이런 수치가 안 보이잖아. 보이나? 얘 안 보여요, 이거. 이게 안 보여. 세부 스탯이. 세부 스탯이 안 보여요. 투구 몇 정도냐? 지금 16만 정도 될 거예요. 자, 우리 멀리 언니 팔 아프니까 자, 덱 또 추가로 변경해서 가보도록 합시다. 자, 멀리 언니 팔 아파. 왜 자꾸 이거 날 도발하다니. 하루 종일 도발만 시켜. <laughs>